주말인 오늘은 외출하실 때 우산을 챙겨주셔야겠습니다. 오전에 서울 등 서쪽 지방을 시작으로 오후에는 전국에 촉촉한 봄비가 확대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한편 제주도와 해안을 중심으로는 바람도 강하게 부니까요. 각종 안전사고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살펴보시죠. 오늘은 중국 산둥반도 남쪽에서 북동진하는 저기압의 영향으로 오전에 서울 경기권, 서부와 충남, 전라 서해안, 전남 동부, 경남 서부, 제주도에서부터 비가 시작돼 오후에는 전국으로 확대되겠습니다. 이 비는 내일 아침부터 그치기 시작해 오전에는 대부분 그치겠는데요. 한편 오늘은 비가 내리면서 낮 기온이 크게 오르지 못해 십오 도 내외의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내일까지 강수량을 살펴보면 제주 산지에는 백오십 밀리미터 이상, 제주와 지리산 부근, 전남 동부와 경남 남해안에는 최고 팔십 밀리미터, 수도권과 충남, 호남과 경남에는 이십에서 육십 밀리미터, 강원 영서와 충북, 경북에는 십에서 사십 밀리미터, 동해안에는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한편 해안과 제주도를 중심으로 바람도 강하게 불겠는데요. 오후부터 내일 새벽 사이 해안과 제주도에는 바람이 초속 십오 미터 내외로 강하게 불겠고요. 그 밖의 지역에서도 바람이 초속 십 미터 내외로 강하게 부는 곳이 있겠습니다. 대부분 해상에 비 소식이 있는 가운데 물결도 최고 삼 미터에서 사 미터까지 높게 일겠으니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안전사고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비는 일요일에 오전에 모두 그치겠지만 중서부 지역을 중심으로 내일 밤부터 월요일 새벽 사이에 한 차례 약하게 비가 내리겠습니다. 이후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지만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니까요. 건강관리 잘하시기 바랍니다. 비가 내리면서 건조특보는 점차 해제될 것으로 보이지만 오후부터 제주와 해안에는 바람이 강하게 불면서 강풍특보가 내려지겠습니다. 시설물 관리와 해상 안전사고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